안녕하세요. 김정화입니다. 배우 이슬아 씨를 통해서 의미 있는 캠페인을 알게 되어서 저도 동참하고자 합니다. 바로 반려동물 치료 후원을 위한 하이펫 챌린지인데요. 아픈 반려동물의 치료를 통해서 다시 일으킨다는 의미와 앞으로 반려가족과 함께 하이파이브하며 살아가는데 힘을 모으자는 의미의 캠페인입니다. 이 캠페인을 접하면서 저도 지금은 무지개다리를 건넌 저의 가족 새벽이와 티티를 참 많이 생각했는데요. 함께 있을 때 좀 더 잘해줄 걸, 더 많은 시간을 함께 할 걸 하고 말이에요. 여러분들은 지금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을 더 건강하고 행복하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하이펫 챌린지에 참여하는 방법은 아주 간단한데요. 키우시는 반려동물과 함께 하이파이브하는 사진이나 영상을 이 영상에 나오는 필수 해시태그와 함께 인스타에 게시해 주시면 됩니다. 이때 적립금이 쌓이게 되는데요. 쌓여있는 적립금과 후원금은 챌린지 주관사 홈페이지를 통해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동참을 통해서 소중한 생명에게 희망이 전달됩니다. 많은 동참 부탁드립니다. 하이펫 챌린지, 진심이 닿기를.
위기에 처한 반려동물 의료 지원 프로젝트 하이펫 챌린지.